잉, 이 새끼. 저녁 추천 좀 해주세요. 아, 여기가 니 저녁 추천해주는데요? 찜닭 먹자. 간장 맛으로다가.
국왕 폐하를 위하여.
퍼스트 블러드.
친구야, 야 그렇게 잡아버리면 나 뭐가 돼? 볼만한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친구야. 아, 개에반데? 가요가 리신이 오지 않을까?
데마시아의 영원. 신 있는 저들을 지켜라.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와드가 없긴 하거든요? 아는 건가? 근데 와드가 없는디?
나와 함께 이곳을 수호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이 새끼들은 왜 빼면 물리고 빼면 물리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나 너무 말렸다. leveling이 안 된다 그냥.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척결하리라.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 진짜.
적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건 좀 괜찮긴 하네. 아우 씨.
제압되었습니다.
또 bottom 봐달라고? 그래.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전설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 씨발 살고 bottom 바로 뛰었는데 죽어주면은
적에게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냥 어지럽네 그냥. 왜 뭐 bottom 뒤 봐준 거야. 뒤 봐주는데 캐틀 애쉬가 갱 필요한 것도 더 웃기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니 존나 세네 그냥. 아니 사실 이 시간에 상대 정글 아까 10분, 아니 5분 전에 10kill이었거든요? 이게 말이 돼 그냥? 갈 때마다 죽은 거 아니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쩌라는 거야 나보고. 씨발 뭐 와달라 할 때 다 와줬는데 뭐 어쩌라는 거야 지들이 져놓고 결국. 아니 이상함을 못 느끼나? 씨발 리신이 10kill 쳐먹을 걸 계속 죽어주는 게 이상하다는 걸 못 느끼나 도대체? 그냥 갱오면 계속 죽어놓고 그냥 상대 정글 오는데 뭐함 이런 거라니까? 그니까 도대체 내가 뭘 잘못했는데. 뭐 게임 보긴 봤어 케이틀리나? 그냥 3렙부터 게임하기 싫어 죽겠는데 나도 그냥 억지로 참고 하고 있는데 씨.
내 의지를 꺾으려는
아.
좀 더 강력한 상대를 데려오라.
캐틀아 그렇게 따지면 나도 할 말이 많아. 아 지면 지는 거지 왜 이렇게 불만이 많냐. 왜 니도 씨발 갱 갔을 때 좀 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응? 빼면 당해주고 어? 있을 때는 그냥 가만히 있고 뭐 어쩌란 거야 나보고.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핑을 찍지 말던가. 그리고 와달라고 씨발 뭐 계속 bottom 계속 와달라면서 뭐 하는 게 없네 이러냐. 파밍까지 다 포기하고 가졌더만. 아니 그냥 지들이 무지성으로 당해놓고 그냥 정글 차이 하면 끝이라니까? 아니 봐봐요. 뭐 결국 솔킬이긴 한데 뭐 여튼 잘 갔잖아요 일단. 그래 뭐 이거까지는 상관없지 잡았으니까. 근데 3렙 이거 top인 거 알아. 여기서 와드 들켰으니까. 여기 와드인 것도 알아. 그래서 일부러 대기 타주잖아 와드 박을 때까지. 아니 그니까 빨리 밀고 빠지던가 그것도 아니야. 이거 그럴 수 있어 이거까지는 낚시니까. 좀 오래 기다렸거든요. 아니 이거 뒤로 끌고 오면 그냥 무조건 끝난 거거든? 아 진짜. 아 이러면 그니까 내 leveling은 누가 책임지냐고. 이미 난 여기서 망했어. 아, 뭐 bottom dive 와달래. 리신이 있다고 내가 찍거든요. 리신 있으니까 못한다고? 어제도 와달라니까 왔어. 리신 보자마자 일단 빼긴 빼거든요. 그래 봐줬으면 됐잖아. 근데 자기들은 여기서 2대3 드리블 했는데 나 뭐했냐 이거야. 이게 씨발 2대3 드리블이냐. 그냥 자야가 쳐 박은 거지 그냥. 아니 이게 2대3 드리블이냐?
이 씨발 그냥 자야가 쳐박은 거지? 그냥 이 새끼들은 정글이 왜 망했는지는 관심이 없어요 그냥. 아니 그리고 이제 각이 안 나와서 빠져. 나도 이제 파밍은 하긴 해야 되니까. 빼고 바로 쳐 물리고 죽어놓는다니까 그냥? 도대체 내가 뭘 안 해줬는데. 아니 이게 진짜 상대 정글이 잘해서 킬을 먹는 거냐? 그냥 뭐 지들이 다 박아놓고 뭐 상대 뒤지게 키워놓고 나보고 감당을 하라면 뭐 어떻게 감당을 하냐 그냥. 레전드. 그냥 욕 먹자마자 그냥 걸어가서 가면 그냥 뚝딱 킬이에요 그냥.
빨강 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응? 난 전령 도와달라니까 아무도 안 도와줘가지고 응? 치다 뺐는데. 어쨌든 전령을 먹어. 그래. 아, 뭐 또 미는 것도 봐달래. 뭔 가게 있는지 모르겠지만 봐달래. 요거 한 번 다 해준 거 아니야? 말린 상황에서도 골드 다 챙겨줬잖아. 도대체 뭘 안 해줬다는 거야 씨발. 그냥 bottom에서 살았는데 나는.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리신이 10분에 11kill 먹은 게 정상이냐? 씨발 그냥 갖다 대주니까 먹는 거지? 아니 캐틀 애쉬같이 주도권 픽 잡고 제발 overdeath 할 거면 그냥 하지마 제발.
빨강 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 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왜 하는 거야? 아니 갱을 필요하지도 않은 챔피언이 왜 자꾸 갱을 부르고 갱을 가져와도 지는 거야? 그래갖고 정글 차이 난데 씨발 그냥 어이가 없어요.
파랑 팀의 포탑이
이래 카시 씨발아! 내 인생은 니 때문에 망했는데 니가 왜 날 욕하는 거야? 아니 그냥 뒤로만 와줬으면 왜? 아니 왜 대체? 그냥 이거 나 있는 거 절대 모를 텐데 왜? 아니 무조건 이득 보는 거 이거든요? 그냥 Q 맞고 나한테 오면은 끝나는 거 근데. 아니 내 인생은 여기서 끝이 났는데 그냥 끝이 난 인생에 그래서 어떻게든 어? 부여잡고 씨발 bottom에 전령도 풀어주고 다 해줬는데 뭐 어쩌라고 이 개 도대체. 아니 그냥 라이너가 그냥 뇌가 없어 그냥. 아니 정글은 이런 사소한 하나한 것 때문에 그냥 이런 하나하나 그냥 쌓여가지고 나는 저 템 차이라고 지랄나고 그냥 뭐 씨발 눈 마주치면 도망가야 되는데 그냥 정글 차이래. 아 이래서 내가 정글 안 해요 근데. 그냥 솔로 정글 족같아서 못하겠어 그냥. 와 진짜 카시, 아 진짜 캐트라 넌 이거 보면 그냥 혁겨 그냥 족같이 박아놓고 그냥 정글 차이 하면 끝이라니까 그냥. 아니 그냥 지들이 한 짓은 생각도 안 해놓고 그냥 결과창 보고 리신이 킬 많이 먹었으니까 그냥 정글 차이라 그런다니까. 정글은 그 하나하나 쌓여가지고 그냥 인생이 망해버렸는데. 진짜 씨발 10분에 10kill 먹으면은 어? 와 상대가 존나 잘해서 10kill을 먹네가 아닌 거 씨발 10kill이나 대줬네지 그냥 10kill이나 쳐 대줬으면 죄책감이라도 느껴라. 아니 내가 1death인데 어? 7분의 리신이 10kill이면 그냥 갈 때마다 뒤져주는데 오케이 커버를 하냐. 아, 커버할 시간도 없겠다 그냥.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몰라, 나도 무지성 사례 팔게. 그냥 초반에 뛰어다녀봤자 뭐하냐.
퍼스트 블러드.
넘어와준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에게
아, 이게 안 죽어? 그거 딜 되나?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게 죽어?
적에게 당했습니다.
로나 근데 좀 도와줬어도 됐을 것 같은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로나 근데 어째서 여기 있니? 너의 탑은 뭐 로밍 가서 킬 잘 땄으니까 가도 될라나? 조금 욕심이긴 한데. 그니까 못 먹으면 혀 깨물 거야 이 새끼들아! 힌드야, 넌 뭔데 처형이야? 씨발, 나 Q를 잘못 올렸나 혹시? 일반인가? 아니 론님 어쩐 일이세요? 탑을 가셔야 되지 않을까요? 얼마나 날먹을 하려는 거야 탈론 날먹아. 아, 캐릭터가 안 움직여요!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얘들아, 뭐 싸우라고 박은 건 아니었는데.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모르겠다. 나는 묘봉이나 쌀게. 그냥 어중간하게 탱킹 해봤자 어차피 탱킹도 안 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뭔가 노틸이 하는 거에 호응할 때마다 게임이 망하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건 착각일까?
학살 중입니다.
아우, 먹어서 다행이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이건 좋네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도
적을 처치했습니다.
노티라 네가 뭔가 하려는 건 좋은 징조긴 한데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 더블 킬.
나는 모르겠다. 그냥 노티라 열심히 하는 게 보기 좋아. 결과는 안 좋지만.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아이 씨발 병신 같은 라인 안해. 몰라, 그냥 나도 질거 이왕 질거 그냥 무책임한 캐락이라도 즐길란다. 아 몰라, 나는 이제 몰라. 1레벨 과연 내가 질까? 기바리가 나 이기지 않을까?
목숨을 바쳐 내게 맞서봐라. 내 지나간 후회, 그리고 내 이름까지도 모두 과거에 묻어.
아우 씨. 여기 와드다. 근데 이런 괜찮은데 와드 빼가지고.
퍼스트 블러드.
피를 흘릴 수만 있다면 모두 나의 편이다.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못 잡겠는데?
날 꺾을 순 없다.
아 잠깐만. 아니 저거 피복사 버그 그냥 직이네?
날 감싸줘.
적을 당했습니다.
아
만일 죽더라도 인간으로 죽는 영광을 누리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진짜. 탑을 오니까 이제 정글이 날 와서 망치네. 그냥 가만히 있는데. 왜 나한테 그러는 거야 오늘따라.
우리가 들이마시는 이 공기는 죽은 자들의 마지막
도대체 뭘 잘못했어 내가. 아, 진짜 어떡하냐 근데.
인정, 자비도 없.
안 될 것 같은데?
적이 학살 중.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너무 괴로워. 마오카이 AS 안 해도 되니까 그냥 안 오면 안 될까 나한테? 그게 내 작은 소원이야.
우리가 극복한 시련, 지금의 우린
야.
제압되었습니다.
아, 몰라 일단.
아군이 당했습니다.
디아나요? 나는 다 게임을 안 말했어. 돌하르방 금붕어야 씨. 진짜 그게 무슨 개좆 같은 소리니 원딜아. 억울해 죽겠네 그냥. 야, 저게 안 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맞추긴 했는데.
적 더블
올라간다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하나의
야, 뺄 거 다 뺐어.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그래도 안 되는구나.
적 더블
자비도 없.
날 방패로 삼지 마라. 그래, 그래도 잘못을 알면 다행이지. 그래, 그나마 지금 낫다고 생각한 점이 뭔지 알아요? 저래놓고 나보고 이제 지랄하는 애들이 있는데 그래도 자기 잘못을 아는 게 대단한 게 아닐까. 저래놓고 내 탓하는 사람도 있다니까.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아우, 발전이 있었네요. 긍정적으로 가자고. 아니, 약간 오늘부터 이제요, 빨리 일어나기, 다이어트, 이제 즐거운 롤 하려고 이제 딱 마음 먹자마자 지금 일단 3번이 정말 지금 너무 힘들어. 아, 3번 때문에 죽을 것 같아 지금. 이 사람 왜 아직도 다이아임.
바로 튀어나오는구나. 내가 마스터일 때는 가만히 움츠러 있던 녀석들이 기사였듯이 튀어나오는구나 바로. D4 같은 티어였는데 말라 되나요? 뒤질래? D4는 저기 플레 1이랑 놀아라. 아침에 마스터 저녁에 다이아인 것은? 정답! 강태. 나가 씨발.